자, 패밀리카를 찾고 계시는 많은 분들 이제부터 이 영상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천만 원 이하로 살 수 있는 패밀리카 뭐가 떠오르지?
그랜저?
그랜저? 아, 뭐 일단은 그랜저와 쌍두마차 기아의 케이 세븐, 요게 가장 많이 패밀리카로 사용하는 차량인데, 이 중에서도 오늘 내가 준비한 거는 기아의 케이 세븐이야. 더 뉴 케이 세븐. 그리고 천만 원 이하에 살 수 있는 초가성비 모델의 차량이고, 이 차량은 이제 단순 교환은 있어. 단순 교환이라고 해서 이제 외판에 뭐 앞산박이랑 휀다, 그리고 뭐 이제 이제 프론트에 판금 교환 이런 것들이 좀 있는데 괜찮아. 왜냐? 예를 들어서 음 뭐 지금 여기 프레임은 좀 다 좀 그렇긴 하지만 뭐 아반떼 같은 경우 이제 프레임이 좀 작거나 조금 이렇게 좀 얇게 슬림하게 나온 애들은 아무래도 조금 그런 부분들은 좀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얘 봐봐. 얘 비엠더블유 얘는 뭐 흔히 말하면 요거, 요거 하나 여기 판금 들어갔다 해서 차가 흔들리지가 않아. 워낙에 강하고 단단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차량들은 타도 괜찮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
음.
매장에 오면 이런 식으로 따라오는 거야. 어떻게 이제 저랑 같이 가서 이렇게 차를 이렇게 확인하는 건데, 자, 패밀리카의 정석의 정석을 보여주는 바로 더 뉴 케이 세븐 차량이야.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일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어, 풀 옵션 차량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 이 차량에 좀 특이한 것들이 있어. 자, 지금부터 그 특이한 것들 같이 한번 보자고. 자, 요거 케이 나인의 휠이 들어가 있어. 왜 케이 세븐에 케이 나인의 휠이 들어가 있는가? 이 차량은 그게 미스테리야. <laughs> 자, 우지만 요거 봐봐. 에이치아이디부터 시작해서 어, 데일라이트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 기아의 타이거 노즈, 호라인코라고 하지. 호라인코 아주 잘 붙어 있어. 기아의 망작, 그렇지, 엠블렘, 기아의 망한 게 들어가 있는데, 다행히도, 다행히도 이 차는 너무 신기한 게 한 가지가 있어. 바로 뭐냐면 뒤에는
이게 뭐예요?
옛날 기아 마크야. <laughs> 그게 더 망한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차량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 현대와 과거가 종-, 공존하고 있다. 앞에는 현대지, 뒤에는 과거야. 과거와 현대가 접합이 되어 있어. <laughs> 왜 그럴까? 모르겠어. <laughs> 여기 이제 흰색으로 이렇게 또 하얗게 들어와 있는 거, 이런 것들은 또 현대, 현, 현재야, 현재. 미래야, 미래. 이런 것도 미래야. 케이 세븐. <laughs> 뭐냐 이거?
케이 세븐 용.
용. 올해가 무슨 띠야? 용띠잖아. <laughs> 청룡, 청룡. 이거 사야지. 케이 세븐 용이잖아. 드래곤. 청룡의 해. 이거 딱 보는 순간, 야, 이거 딱 이천이십사 년 용인데? <laughs> 이천이십사 년 용이야, 이거. 미안해. 이런 대도 안 되는 소리를 해가지고 댓글에 아주 악성 댓글이 막 달릴 것 같은데 제발 그러지 마. 그거 달 시간에 제발 그냥, 어, 그냥 잠을 자. <laughs> 아니면 밥을 먹던가 나가서 축구라도 해. 그런 거 하지 마.
아무튼 그렇고, 자, 뒤에를 볼게. 뒤에를 보면 이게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에다가 열선은 여기 뒤에 들어간단 말이지. 이 단으로 열선이 딱 들어가고, 야, 이거 봐봐. 디자인 봐. 하, 레드.
와, 빨갛게 해놨네.
촌스러워. <laughs> 촌스러운데 이뻐. 촌스러운데 이쁜 거야. 그 사람 눈에는 이뻤던 거지. 이거 한 십몇만 원 정도 하잖아. 쓰리디 매트. 내 생각을 얘기해 줄게. 여기다가 코일 매트 깔아. 코일 매트라고 이게 이제 이게 팔아. 요거 한 삼, 사만 원에 판단 말이지. 그거를 뭐 브라운이든, 아, 내가 봤을 땐 그레이가 좋겠다. 회색깔로 해서 그거 사. 그거는 꼭 사. 제발 이거 고무장갑 같은 매트는 버려야 돼. <laughs> 미안해. 내가 한 게 아니라 원래부터 이렇게 있었어. 하지만 그거를 내가 만회할 수 있는 옵션을 얘기해 줄게. 자, 우선 메모리 이 단 들어가 있지. 야, 이것 봐봐. 이거 지금 헤드레스트 보여?
푹신푹신해 보이네.
아니, 안 푸시네. <laughs> 미안해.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여기 보시면 사각지대 이거 거의 없거든. 케이 세븐에서 봐봐. 이거 지금 봐, 보였지? 이게 불, 불 들어왔잖아. 그렇지? 요거 요게 이제 옆에 차가 오면은 삐삐삐삐 알려주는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이고, 요거 요게 이제 여기에 이제 센서가 들어가 있어서 위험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오면 얘가 진동으로 알려준단 말이지.
이게 뭐예요?
이제 징징징 거리면서 여기서 이제 운전자가 미처 파악하지 못했었던 거를 딱 파악하게끔 하는데, 얘는 왜 사고가 났냐고. 그걸 야, 후측방이라 이거 다 있는데 얘는 왜 사고가, 사고도 우측에 났어요. 주-, 우-, 운전 조수석 쪽에. 근데 괜찮아. 그리고 여기 보면은 키로수는 십일만 킬로 정도 주행한 가운데가 슈퍼비전이 들어가 있어. 전자계기판이라고 하지. 전자계기판. 자, 이게 뭐가 다르냐고. 자, 보면 드라이브 모드를 누르잖아. 스포츠로 했을 때 스포츠로 바뀌어. 잘 봐. 잘 봐.
뭐가 바뀐 거예요?
숫자가 살짝 옆으로 가. 보여?
아! <laughs> 저렇게 사소하게?
어, 이렇게 바뀌어. 이렇게. 어, 이렇게 바뀌었지? 자, 바뀌었지? 스포츠로 했을 때 옆으로 살짝. 그리고 가운데로 정자. 요게, 요게, 요게 하이라이트야. 그리고 얘는 유보라고 해서 유보 패키지가 들어있어. 유보는 뭐냐? 원격 시동이야. 내가 이제, 근데 돈을 내야 돼. 그게 좀 안타깝지. 돈을 내야 되지만 유료 서비스지만 괜찮아. 아, 크루즈랑 핸즈프리 기능, 볼륨 버튼 기능도 들어가 있고. 자, 요게 walk-in이라고 하지. 이거 이제 옆에 조수석에 매너, 어, 매너 시트 이런 것들도 들어가 있어. 아주 좋지. 어, 실내 가운데서 잠깐 다시 볼까? 자, 이거 뭐냐면 요게 cluster ionizer라고 해서 요게 이제 공기 청정 기능이야. 요게 이제 말 그대로 이제 걸러주는 거야. 그냥 그렇다고 생각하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케이 세븐에 요, 요거 이제 아날로그식의 멀티미디어가 있는데, 여기 보면 어, 얘는 이제 열선 삼 단, 통풍 삼 단이 들어가는데 요건 아니야. 요건 이미테이션이고, 요건 히팅 핸들, 요 주차 보조, 요거 아니야. 요거 이제 이거 아니고 키 두 개 있어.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고, 그리고 요게 이제 전동 핸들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 전동으로 이렇게 위아래 이렇게 조절하면 되고, 제일 중요한 게 뭘까? 그렇지, 파노라마 선루프. 근데 듀얼이야. 듀얼이라서 이렇게 해서 듀얼로 이렇게 작동을 할 수 있어. 요거 때문에 이 차량 사지 않겠어? 왜냐? 이 차량의 가격은 칠백칠십만 원이거든. 가격 안 깎여. 제발 얘기하지 마. 가격은 무조건 안 깎이는 거야. 그냥 이 가격으로 그대로 사야 돼. 미안해. 근데 어쨌든 우리가 할인 받아서 얘기한 거니까 그거는 좀 참고했으면 좋을 것 같고, 패밀리카를 추천해 가지고 천만 원 이내에서 완전 풀옵션에 이쁜 차량을 골라달라고 해서 골랐어. 왜? 예산이 부족해. 대형차는 천 중반 준비해야 돼. <laughs> 그 이하로는 안 돼. 못 찾아. 못 찾는데 그래도 찾아달라고 해서 내가 풀옵션으로 하나 준비했어. 어때? 마음에 들면은 연락하면 주면 좋을 것 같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꼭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번에도 이 컨셉이 될지는 모르겠어. 하지만 이번에 새로운 컨셉이니까 좀 이해를 해줘. 아무튼 끝까지 시청해서 너무 고맙고 다음번에 또 볼게. 안녕.